불러드려 볼게요. 마태복음은요, 일 장 일 절, 십육 장 십육 절, 이십칠 장 오십사 절, 또 이십팔 장 십팔 절 이렇게 보시면 예수님을 그리스도요 주로 하나님의 아들로 제시하고 있죠. 마가복음은요, 일 장 일 절, 팔 장 이십구 절, 또 십오 장 삼십구 절 보면 그렇게 예수님을 선포합니다. 자, 누가복음입니다. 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 또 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그 다음 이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그리고 이십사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 네. 자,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그리고 일 장 십사 절, 일 장 삼십사 절, 또 일 장 사십구 절, 그리고 육 장 육십팔 절, 육십구 절, 그리고 이십 장 이십팔 절, 마지막 이십 장 삼십일 절. 예, 이렇게 보면 아, 복음서가 예수님 이야기를 다양한 색깔로 그려내고 있지만 결국 핵심은 바로 나사렛 예수가 우리를 위해서 오신 구원자 그리스도이셨다. 그리고 그분이 메시아로서 하신 가장 결정적인 사역은 십자가의 대속적 죽음과 부활이었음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그리고 그분은 하나님 아버지와 동등하신 하나님의 아들, 곧 주님이신 분으로 선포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런 공통적인, 아, 내용을 바탕으로 이제 각 복음서에서 조금, 어, 조금씩 다르게 복음을 변주해내고 있는데 어떻게 증거하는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마가복음에 나타난 복음을 다른 복음서보다는 조금 더 자세하게 좀 한번, 어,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마가복음을 여시죠. 아까 우리 로마서 볼 때처럼 마가복음도, 어, 짧은 시간이지만 샥 한번 이렇게, 에, 우리 로켓 타고 한번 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가복음을 여십시오. 어, 마가복음을 조금 먼저 살피는 이유, 그리고 조금 다른 복음서보다 많이 살피려고 하는 이유는, 어, 아시는 것처럼 대부분의 학자들이 마가복음을 최초의 에, 복음서로, 어, 그렇게 인정을 하고 있죠. 예.
그리고 자기가 쓰는 책을 복음이라고 처음에 딱 정의 내리고 출발한 책이 바로 마가복음입니다. 일 장 일 절에서 보면. 그리고 마가복음이 육백육십일 구절인데 그 가운데 무려 육백일 절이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반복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요. 마가복음 육백육십일 구절 중에 무려 육백일 절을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이 반복하고 있어요. 그 다음 마태복음은 마가복음 내용의 약 구십 퍼센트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은 마가복음 내용의 약 오십 퍼센트를 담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마가복음을 잘 이해하면 나머지 복음도 거의 함께 이렇게 좀 묻어가는 부분이 있다, 이 말이죠. 그리고 마가복음에 보면 총 단락이 여든여덟 개의 패러그래프거든요. 단락인데 그 중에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나오지 않는 단락은 서너 단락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마가복음의 중심 주제는 결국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서도 반복되고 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색채는 다르죠. 그 다른 부분은 좀 이따 설명 또 드리니까요. 자, 그래서 우리 마가복음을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마가복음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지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전체 구조를 보면 전반부 또 그리고 후반부로 나누어집니다. 그 나누어지는 분기점은 바로 그 가이사랴 빌립보 근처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해서 했던 그 유명한 신앙 고백을 기준으로 해서 앞과 뒤가 나누어지죠. 예, 그래서 전반부에서는 주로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많이 그려주고 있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미라클 메이커예요. <laughs> 그죠? 놀라운 어, 기적을 베푸시고 행하시는, 능력을 행하시는 예수님입니다. 예, 정말 하나님의 아들답게 놀라운 권세와 능력으로 일을 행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강력한 사역이 많이 나와 있고요. 어, 그리고 제자들을 모으시고 어, 권능 있는 그 일들로 어, 군중을 말하자면 놀래키는 분으로 묘사를 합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해서 그리스도시라고 메시아라고 고백하고 나서부터 갑자기 분위기가 싹 바뀌죠. 그래서 후반부에서 강조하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은 고난받으시는 예수님이에요. 참 역설적이죠. 그렇게 능력과 권세를 가지신 분이 왜 그렇게 <laughs> 고난을 당하실까요? 여기에 이제 마가복음이 말하고자 하는 복음이 숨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가이사랴와 빌립보로 가는 그 길 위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고백하고 나서 예수님은 그때부터 이제 비로소 자신에게 다가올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에 대하여 예고하기 시작하십니다. 그래서 그렇게 가르치시는 부분, 또 십자가 처형, 그리고 이제 부활절까지 그 이야기가 바로 이제 하반부에 펼쳐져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이런 큰 틀을 가지고 마가복음을 조금 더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가복음 이야기의 흐름이라고 되어 있죠. 자, 먼저 일 장 일 절을 봅니다. 이른바 마가복음의 표제입니다. 일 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자, 한글 성경에는 시작이다 이렇게 서술되어 있는데 아시죠? 헬라 원문에 보면 동사가 없습니다. 예. 영어 성경에도 보면 그렇게 되어 있죠. The beginning of the gospel about uh, of the gospel about Jesus Christ, the Son of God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 이렇게 하고 시작을 해요. 마가복음 일 장이. 그래서 일 장 일 절을 보면 마가복음 이야기는 이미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아예 그냥 첫 판부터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의 신분과 정체성, 아이덴티티를 결론을 빵 때려놓고 시작하는 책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누구이십니까? 그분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이신 그 예수님, 바로 그분에 대한 복음의 시작이다. 이렇게 예수님의 정체를 밝히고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에서 주목해야 할 예수님의 정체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렇죠? 자, 제목을 이제 밝혔어요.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이야기가 뭡니까? 예, 이 절부터 팔 절은 누구 이야기가 나옵니까? 예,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요한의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밌잖아요. 일 장 일 절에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 해놓고 이제 그러면 이 절부터 누구 얘기가 나와야 돼요? 예수님 이야기가 나와야죠. 근데 왜 느닷없이 요한 얘기가 나오냐? 이제 이해가 되시죠? 바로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그 요한, 그가 등장했다는 것은 드디어 바로 메시아의 시대가 도래했다. 짜자자잔. 바로 그런 거죠. 그래서 이 절부터 팔 절까지 바로 요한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마가복음은 다른 책하고 다르게 예수님의 뭐 탄생 이야기라든지 어린 시절 이야기라든지 뭐 이런 얘기 없습니다. 그냥 막바로 예수님의 공생애 직전에 있었던 침례 사건과 그리고 시험 받으신 사건 딱 소개하고 바로 이제 예수님의 사역으로 바로 들어갑니다.
예, 많은 분들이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죠. 마가복음은 특별히 종으로 오신 예수님을 소개하는 책이기 때문에 종에 대해서 뭐 족보가 어떤지 마태복음처럼 누가복음처럼 족보니 뭐니 이런 얘기 필요 없는 거죠. 그냥 막바로 어, 섬기시고 <laughs> 일하시는 예수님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리고 또 어, 마가복음에서 자주 나오는 표현 중에 하나가 곧 하는 말이죠. 그래서 굉장히 그 전개가 어떻습니까? 아주 스피디하게 전개되죠. 요즘 티비 드라마는 옛날처럼 질질 느리면 인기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디에 굉장히 공을 들이냐면 제일 회, 일 회에서 사람들의 이 attention을 끌어내지 못하면 드라마가 망한다는 걸 알아요, 작가들이. 그래서 일 회에 무지하게 돈을 많이 들여서 찍죠. 막 스펙터클한 화면도 찍고, 그리고 막, 어, 전개가 빨라요. 그렇죠? 예, 얼마 전에 막 화제가 됐던 부부의 세계, 뷰의 세계라고도 하던데, 그냥 일 회부터 그냥 막바로 그냥 옛날 드라마와 달리 옛날에 일 회는 그냥 이제 앞으로 이야기를 하기 위한 그 뭐라 그럴까 배경 이렇게 소개해 주는 건데, 요즘 드라마는요 일 회부터 그냥 막 바로 일들이 터지기 시작하죠. 예. 근데 그런 면에서 보면 마가복음은 요즘 젊은이들의 취향에 맞는 책이에요. 굉장히 그 말하자면 속도감이 있어요. 아주 전개가 팍팍팍팍 진행이 되죠. 예, 질질 끌질 않습니다. 종으로 오신 예수님을 그리니까 그런 것 같긴 하죠. 예. 자, 그래서 예수님의 침례 사건과 시험 받으신 이야기를 소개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왜 마가가 다른 거 다 잘라내면서도 짧게 기록하긴 했지만 침례 이야기를 왜 기록하는가? 예, 바로 예수님께서 침례 받으신 사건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죠. 우리의 입장에서 본다면 침례 사건은 죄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와 동일시해 주신 사건이죠. 그렇죠? 사실 예수님은 회개할 죄도 없는데, 예, 그런 의미도 있지만 복음서에서 강조하는 또 하나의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예수님은 침례 사건을 통해서 공식적으로 하나님의 아들과 메시아로 인정받고 취임하신 사건이에요. 예. 그래서 예수님이 자신을 메시아로 하나님의 아들로 아주 본격적으로 확증하시게 된 중요한 사건이 바로 침례 사건이죠. 왜죠? 예수님 침례받고 물에서 올라올 때 십 절 보시면 하늘이 갈라집니다. 성경에서 하늘이 갈라진다는 건 이제 누가 나타나신다는 사인입니까? 예, 하나님이 현현하신다는 거예요. 에피파니라 그러죠. 신의 강림. 그리고 그렇게 하늘이 열릴 때는 뭔가 거기에서 하나님의 계시가 있게 되지요. 자, 하늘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오십니다. 이건 뭘 의미할까요? 구약 성경의 이사야서를 비롯해서 보면 메시아에 대한 예언 가운데 하나가 뭡니까? 바로 메시아에게는 누가 임하셔서 하나님의 성령이 기름 부음 바 되어서 그 성령을 통해서 놀라운 메시아의 그 능력 있는 사역을 행하게 될 것을 예언해 놓았거든요. 지금 바로 성령이 예수님에게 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 그러니까 결국 성령이 오신 것은 예수님께서 메시아로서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을 하나님이 부으시는 장면이에요. 그 다음 십일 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자, 내 사랑하는 아들, 그러면 어떤 성경 구절 떠올리셔야 되죠? 그렇죠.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 그리고 시편 이 편 칠 절 팔 절 말씀 떠올리셔야 돼요. 바로 하나님 아버지를 대행하여 하나님을 대신하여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리고 통치하실 왕, 그 뜻이에요. 예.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왕적 메시아. 그 다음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이건 어디에서 온 말씀일까요? 내 기뻐하는 자라. 바로 이사야 사십이 장 일 절부터 칠 절, 그리고 오십이 장 십삼 절로부터 오십삼 장 십이 절, 바로 여호와의 고난받는 종으로 오시는 메시아, 그를 하나님이 가리킬 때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다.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있어서 침례 사건은 매우 중요한 사건이에요. 예수님이 앞으로 가셔야 하는데 이제 이 땅에 오셔서 사역을 자신이 누구임을 다시 한번 명확하게 확증하고 출발하는 자리가 되는 겁니까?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치를 이 땅에 가져오는 메시아인 것이에요. 그렇죠? 그런가 하면, 그러니까 이거는 왕적인 메시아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건. 그 다음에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는 어떤 메시아예요? 고난받는 종으로서의 메시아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했던 것은 메시아 그러면 어떤 메시아상만 떠올렸기 때문이에요. 왕적 메시아, 다윗의 씨로 오시니까. 그래서 지금 이 로마 제국의 압제 아래에 있는 우리를 다시 해방시켜주고 이스라엘의 영광을 회복해줄, 그래서 다윗 시대의 그 영광과 번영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가져다줄 그런 정치적이고 경제적이고 군사적인 번영과 부강을 가져다줄 메시아를 기다렸는데, 예수님이 하시는 사역 보니까 영 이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결국 십자가에 달려 죽고 앉아 계시네, 이 양반이. 그러니까 이게 받아들이기가 힘든 거예요. 그들이 뭘 놓쳤느냐? 고난받는 종으로 오시는 메시아상은 희미해졌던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성경에 뻔히 있는데. 예, 왜, 그 역사가 그 흘러가서 그래요. 왜요? 지금 생각해 보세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칠십 년 만에 본토로 왔어요. 아싸! 이거 제이의 출애굽 사건과도 같은 의민 사건이었죠. 그들이 다시 돌아온 건. 그런데 그 뒤에 어떻게 됐나요?
바벨론에서 돌아오고 났더니 그 바벨론을 누가 멸망시킵니까? 페르시아가 멸망시키잖아요. 그래서 이 가나안 땅은 또다시 누구의 속국입니까? 페르시아의 속국이에요. 그래서 이제나 저제나 되고 있는데 페르시아를 또 멸망시키고 새로운 제국으로 떠오른 나라가 어딥니까? 그리스 아니에요. 헬라 제국 알렉산더 대왕 떠올리시면 돼요. 예, 또다시 그리스의 속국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알렉산더가 젊은 나이에 딱 죽고 났더니 그 또 알렉산더의 부하들 장군들이 나라를 막 쪼개 먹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역시 그 밑에 또 들어가죠. 그래가지고 이제는 또 해방되나 보다 했더니 또 이제 예수님 당시에는 또 누구의 속국이에요? 로마. 그러니까 그들이 기다리고 고대하는 메시아는 당연히 어떤 메시아일 수밖에 없어요. 이 수백 년간 이 억압과 굴레의 속박에서 우리를 좀 건져주고 해방시켜줄 메시아니까 당연히 다윗 왕과 같은 모습으로 올 메시아를 그들이 기다리게 되고, 고난받는 종으로 오시는 <laughs> 메시아는 영 메시아 같지 않죠? 그죠? 예. 근데 놀라운 건 예수님은 침례 사건을 통해서 왕으로 오시는 메시아와 고난받는 종으로 오시는 메시아가 침례 사건에서 어떻게 됩니까? 결합이 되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기가 왕적인 메시아로 오셨지만 그 하나님의 통치를 이 땅에 가져다 주기 위해서 본인이 가셔야 할 길은 어떤 길이다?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임을 주님은 이 침례 사건을 통해서 다시 한번 명확하게 인식하신 것이죠. 맞죠? 예. 그래서 그렇게 인식하셨는데 바로 이어지는 사건이 뭐냐 하면 시험 사건 아닙니까? 그래서 마가복음은 간단하게 기록되는데 우리 이미 어제 마태복음 봤죠? 세 가지 시험. 그러니까 예수님이 침례를 통해서 자기가 누구이심을 다시 한번 확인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요 또한 고난받는 종으로 오신 메시아임을 확인했어요. 근데 마귀가 뭐라고 유혹하는 거예요? 야, 뭐 하나님의 아들이 뭐 이렇게 십자가의 길을 갈라 그래. 그렇게 뭐 어렵게 가지 마. 그 유혹 아닙니까? 다시 말하면 어떤 메시아의 길을 걸어갈 것인가의 싸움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또한 이 시험 사건은 앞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서 펼쳐가실